안녕하세요, 빕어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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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뤄왔던 장비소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카메라가 여기 있으면은 어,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음... 진행해보겠습니다. 시작을 해볼게요. 원래 제가 앉는 의자는 요건데 어, 너무 지금 작업실에 부피를 많이 차지해가지고 어, 지금 이렇게 빼놨습니다. 린백 의자고요. 하도 제가 방송하면서 린백 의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언급이 돼가지고, 왜냐면 방송할 때마다 뒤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의자 광고로 들어왔어요. 근데 <laughs> 아직 어떻게 의자 광고를 어떻게 진행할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답변을 안 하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광고주님. 일단 방에 들어와서부터 음, 천천히 얘기를 해볼게요. 문에서 들어오자마자 이제 보여지는 장면입니다. 저는 이런 곳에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눈에 잡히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음, 음, 아, 기타. 일단 <laughs> 기타를, 요거는 시, 실제 연주하는 통기타, 요거는 옛날에 연주했지만 지금은 연주가 불가능한 통기타, 그리고 가끔 연주하는 일렉기타. 자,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나란히 됐습니다. 그래서 가운데에 있는 건 데코고요. 어, 양쪽에 있는 거 두 개만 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곡을 쓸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당연하지만 어, 그래서 기타를 이렇게 쓰고 있고요. 방송할 때는 기타를 안 치기 때문에 그냥 데코레이션용으로 놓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그냥 이게 찬장 이것저것 갖다 놓는, 제가 장, 전자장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비 이게 전선 같은 게 남은 때가 많아요. 안 쓰는 전선이라도 나중에 내가 어 연결할 때 어 이 전선이 없네 하고 뒤져보면 여기 다 있습니다. 어, 웬만하면 전선은 사는 일은 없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쌓였어요. 잡다한 것들을 그냥 여기다 다 모아놨습니다. 이런 거 없으면 또 책상 위만 번 난잡해져요. 그리고 요거는 잡다한 거 올려놓은 책상입니다. 여기가 진짜 잡다한 거, 그리고 여기는 조금 덜 잡다한 거. 여기서 크게 제가 쓰는 거는 어 일단 모니터, 아까 말했다시피 보통 제가 카메라를 놓고 있을 때 요런 요런 각도로 어, 요런 각도로 유튜브를 찍잖아요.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카메라가 저기 있으면은 내 얼굴이 여기 보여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카메라를 연결해서 제 얼굴이 이렇게 보이는 형식으로 모니터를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짐벌이 이게 이제 뭐였더라? 아, 위빌 S, 위빌 S 짐벌을 어, 갖다 놨는데요. 어, 이거 산지 일주일도 안 됐어요. <laughs> 그래서 아직 한 번, 이거 아직 한 번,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쉣. 이거 영상도 조만간 한번 찍을 수 있으면 찍어볼게요. 근데 내 유튜브에 짐벌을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이 있을까? 자, 이제 어, 책상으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뜯어보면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거는 아무래도 이 마이크겠죠? 제품명은 에이케이지 씨 사일사라는 제품이고요. 굉장히 비싸지만 중고로 굉장히 싸게 샀습니다. 솔직히 저는 마이크를 많이 써본 게 아니기 때문에 엠엑스엘 이천육 제품을 쓰다가 이걸로 거의 건너뛰어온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사람들이 추천해주는 걸로 샀고 가치를 아직 절반도 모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써요. 근데 좋은 것 같긴 해요. 예전 마이크로 작업했던 그런 음원들이랑 비교해서 들어보면은 이게 훨씬 좋아요. 아, 당연하죠. 돈이 몇 배인데. 그래서 일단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를 컴퓨터에 바로 연결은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약간 어댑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선 따라서 쭉 연결해서 자, 여기에 연결해 놨습니다. 이 제품 보면은 아폴로 트윈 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이것도 좀 많이 비싼데 이게 쉽게 말하면은 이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비싸질수록 음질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프리앰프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이 슈어 에스알에이치 팔사공, 이거 절대 사지 마세요 여러분. 귀가 찢어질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이 헤드셋이 잘 맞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근데 슈어가 굉장히 통상적으로 귀가 아프다고 소문이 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 회사이기 때문에 어, 정말 반드시 착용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양쪽의 스피커는 어, 엠오디오, 어, 뭐였더라? 엠오디오 비엑스 파이브 디 쓰리. 네, 이거는 좀 싸요. 굉장히 싼 제품입니다. 이거 딱히 제가 스피커를 좋은 걸 쓸 필요가 없더라고요. 바꾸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당장 바꿀 필요는 없는 그런 겁니다. 여기가 아파트예요. 괜히 또 뭐 스피커 좋은 거 사봤자 크게 틀지도 못하는 거 뭐 어떻게 해요. 물론 스피커가 좋으면 당연히 좋아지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정말 자세하게 소리를 들어야 하고 모니터링을 해야 될 때는 스피커 대신 헤드셋을 쓰는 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내 방에만 총 다섯 개의 모니터가 있어요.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저는 컴퓨터를 쓰지 않습니다. 컴퓨터가 아니라 맥북, 노트북에 이런저런 선을 연결해가지고 이런 걸 다 물려놓은 겁니다. 이 맥북이 데스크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맥북의 첫 번째 메인 모니터가 요 벤큐 이더블유 삼이칠공 유라는 제품입니다. 요게 아이케어가 되는 제품이고 굉장히 색 재현력이 뛰어나다고 생각되는 제품이어서 영상을 만들 때나 영상을 만들 때나 영상을 만들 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를 쓰면서 한 번도 눈이 아팠던 적이 없어요. 내가 이 모니터가 잠깐 고장난 적이 있어서 옛날에 쓰던 싸구려 모니터를 잠깐 물려놓고 한 하루 정도 작업을 해봤는데 한 두 시간 작업하니까 눈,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모니터가 얼마나 좋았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요 위에는 엘쥐 모니터인데 솔직히 잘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 제가 듀얼 모니터를 써야 하는데 이거를 샀, 이게, 이게 두 번째로 산 모니터예요. 첫 번째로 산 모니터, 두 번째로 산 모니터, 세 번째로 산 모니터인데 이 두 번째를 살 때 듀얼 모니터를 차마 옆에다 놓을 수가 없었어요. 뭔가 대칭을 맞추고 싶었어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어, 딱 봤을 때 위아래로. 근데 위아래로 놓게 됐을 때 만약에 위에 모니터까지 크다 그러면은 고개를 완전 위로 꺾어야 돼요. 이렇게 불편해. 그래서 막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작업해야 되는 게 있는데 뭔가 넓으면서 고개를 위로 많이 안 들 수 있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바로 이 이십구 인치 모니터. 이게 이십구 인치인가 뭐 어쨌든 옆으로 긴 모니터 뭔지 알죠? 어, 옆으로 긴 와이드 모니터. 요거 하나 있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사봤는데 아주 좋습니다. 내가 이 모니터로는 영상을 많이 안 봐요. 그냥 자료, 자료나 그런 잡다한 정보 같은 걸 띄워놓는 모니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상도도 부족하지 않고 그렇다고 화질이 엄청 떨어지는 것도 아니어서 이것도 나름 만족하며 쓰고 있습니다. 아마 한 이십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해요. 이 옆에 보시면은 그동안은 안 보이던 모니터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지금 세워져 있는 거냐면 어, 모니터 뒤에가 요렇게럼 돼 있, 어, 요렇게럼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모니터 암으로 연결을 해놔서 길게 띄워놓은 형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컴퓨터는 맥북, 요 모니터는 이 컴퓨터랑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컴퓨터입니다. 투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컴퓨터 한 개, 이 컴퓨터 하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건 윈도우죠. 자세히 보면 이건 윈도우고 이건 맥 오에스죠. 모하비. 윈도우는 쭉 돌아서 책상 끝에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이 모니터도 아마 한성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런데 크게 막 화질이 나쁘지도 않고 딱 봤을 때 뭔가 큰 책상의 디자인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뭔가 좀 조화로운 어, 그런 영, 그런 모니터이기 때문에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키보드. 키보드도 컴퓨터가 두 개인 만큼 키보드 하나 둘, 마우스 하나 둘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키보드 요거는 어... 기억이 안 나요. 이게 노브랜드에서 <laughs> 아마 노브랜드 같은 데서 산 싸구려 membrane 키보드거든요. 상당히 이거 키감도 안 좋고 유격이 좀 심해요. 그래서 내가 키보드를 잘 아는 건 아니어서 이 윈도우 컴퓨터로 뭐 많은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켜놓고 구석에 짱 박아 놓을 컴퓨터이기 때문에 키보드에 손이 별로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싸구려 키보드라도 그냥 갖다 놨습니다. 뭐 연결이 되니까, 쳐지긴 하니까, 타이핑 되니까. 그리고 마우스는 똑같이 윈도우에 연결되어 있는 마우스는 이게 로지텍 지 오십이었나? 어, 지 오십이네요. 일부러 샀습니다. 내가 오버워치 한창 미쳐있을 때 <laughs> 에프피에스 하는데 좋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어, 문제는 마우스가 아니더라고요. 맥북에 연결되어 있는 마우스 키보드는 그냥 애플 정품입니다. 애플 매직 키보드 투, 그리고 애플 매직 트랙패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냥 이거 trackpad입니다. 노트북 밑에 보면 달려있는 trackpad 있잖아요. 그게 그냥 똑 떼가지고 따로 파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놓고 이렇게 되면은 어, 마우스가 움직여요. 어, 내가 맥북을 사고 나서 단 한 번도 마우스를 연결해가지고 맥북에서 써본 적이 없어요. 전부 다 only trackpad로 다 작업을 했었어요. 굉장히 편한 거예요. 어, 한번 써, 기회가 된다면 한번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게, 이게 근데 가격이 조금, 어, 좀 그렇긴 한데 어쩌겠어요. 이거밖에 없는데 제품이 뭐. 그리고 이제 맥북 사양을 좀 말씀드릴게요. 장비 소개잖아? 이게 이천십팔 맥북 프로 십오 인치 아이 나인 삼십이 기가 오백십이 기가 일 거예요. 어, 맞아요. 발열이 오져요. 발열이 오지고 팬 소리가 훅 나기 때문에 아이유님 마음을 드려요 내가 커버한 영상을 보시면은 이 맥북 팬이 돌았다가 안 돌았다 하면서 마이크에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좀 조용한 음악을 할 때는 이 맥북은 절대 사지 마세요. 차라리 아이맥을 사세요. 아이맥을 사든가 맥미니를 사세요. 마이크가 같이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딱 보시면은 멀리서 보시면은 알겠지만 책상 밑이 뭔가 삐까번쩍해요. 그래서 이걸 좀 꺼내보면 이게 한 손으로 못 꺼내거든요. 마스터 키보드 피아노입니다. 딱 봐도 이게 Komplete Kontrol 에스 팔십팔 마크 원, 마크 투까지 나왔는데 마크 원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원래는 에스 육십일 마크 투 제품을 쓰고 있었는데 팔십팔 건만이 필요해지면서 피아노를 칠 일이 많아지면서 중고 가격은 그나마 비슷한 마크 원 에스 팔십팔로 구입을 했습니다. 요 엘이디 때문에 상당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요 엘이디 때문에. 저는 이 엘이디 때문에 산 건 아닌데 요거를 사면 같이 주는 그 같이 주는 건 아니고 같은 회사에 속해 있는 그 가상악기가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거의, 거의 그것 때문에 샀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키감이 그렇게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제가 뭐 피아니스트는 아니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거를 책상 위에다 놓고 썼는데 그러면은 피아노를 칠 때 막 이렇게 쳐야 된단 말이에요. 보통 피아니스트들이 어떻게 쳐? 막 이렇게 다 창자랑 이렇게, 이렇게 치는데 나는 이렇게 쳐야 된단 말이야. 이게 너무 팔 아프고 오래 작업을 못 하겠어가지고 책상을 새로 바꾼 다음에 밑으로 넣어버렸습니다. 주요 장비들은 거의 다 소개할 것 같고 이제 좀 부가 장비를 소개해 볼게요. 부가 장비 중에 뭐가 있냐, 이제 영상 장비. 지금 제 눈을 가장 괴롭히고 있는 조명 두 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고독스 에스엘 육십 더블유라는 제품이고요. 이것도 가성비 조명입니다. 내가 조명은 그렇게 잘 아는 건 아닌데 이걸 많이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이것도 한 십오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게 나는 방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엄청 높은 광량을 필요로 하지 않아요. 근데 얘는 높은 광량에 속한다고 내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많이 빛이 강해가지고 reflection 필터 같은 걸 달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은 그래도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전에 쓰던 조명이 지금은 보조 조명, 어, 쉽게 말하면 보조 조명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룩스패드 사십삼 에이치였나? 어쨌든 룩스패드 그, 그 비제이들 조명, 어, 그걸 쓰고 있습니다. 이게 좋아요. 좋겠죠. 뭐, 어, 좋아요. 어, 내가, 내가 뭐, 음, 요거는 이제 필립스 휴 삼 점 영 조명입니다. 요걸로 이제 방송하면서 색깔이 항상 바뀔 거예요. 보라색이 될 때도 있고 파란색이 될 때도 있고 노란색이 될 때도 있고 막 그런데 요걸로 색깔을 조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 여러분들 카메라를 내가 보여드리는 게 처음인 것 같은데 요게 이제 거의 완성된 셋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쭉 읊어드리면은 바디는 소니 에이 육천오백, 렌즈는 소니 일팔백오, 모니터는 이게 뭐였더라? 아, 모니터가 이게, 그리고 이제 마이크, 마이크도 이거 이름이 기억나. 탁, 탁스타 제품이었을 거예요. 탁스타 제품. 이거 원래는 이 바디 하나만 덩그러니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메탈로 돼 있는 이 프레임을 달아가지고 여러 가지 장비를 이렇게 연결해 놨습니다. 보면은 하나하나 놓고 다 합쳐보면 가격은 비싸지만 이것도 가성비 제품이에요. <laughs> 이거, 이것도 가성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게, 이게 상당히 가격은 비싸지만 카메라 치고는 굉장히 싼 거라는 거. 삼각대는 싸구려입니다. 바꿔야 돼요. 이거 언제 부러질지 모르는, 나 지금 이, 이 플라스틱, 이, 이 이만 원짜리 플라스틱 위에 몇백만 원짜리 카메라를 올려놓고 지금 계속 쓰-, 쓰고 있습니다. 이 조만간 빨리 바꿔야 됩니다. 이거 지금 아슬아슬해요. 지금 보면 수평이 안 맞습니다. 카메라 영상이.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지금 손으로 들고 촬영하고 있는 거는 이제 소니 알엑스 백 마크 포 제품입니다. 요게 소니에서 나오는 알엑스 시리즈 중에서 가성비 라인업이라 보면 되는데, 뭐 말만 하면 다 가성비냐. 이게 포케이 촬영도 되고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런 이런 브이로그 촬영도 되고 다 되는 제품인데 가격이 완전 싸요. 하드웨어 같은 건 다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걸 내가 방송에서 한번 물어봤어요. 이 작업실 방음 공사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당연하죠. 내가 말을 안 했으니까. 자, 아, 말을 한 적은 있는데 되게 옛날에 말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를 거예요. 여기가 아파트 방이에요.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아파트 방, 그냥, 그냥 평범한 아파트 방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요걸 붙여놓은 거예요.
어, 요거를 그냥 그, 그냥 그, 어, 방음 벽지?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자체가 방음 벽지가 아니라 요거를 드러내면은 요 안쪽에 검은색 두껍고 굉장히 무거운 판이 있습니다. 그게 방음 벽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붙여놓고 그 위에다가 마감식으로 이렇게 차음 효과가 나는 어, 벽지, 어, 벽지, 벽지를 붙여놓은 겁니다. 요거는 인터넷에서 아마 안 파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 집 앞에 바로 요런 거를 납품하는 그 회사, 아, 회사가 아니라 그 공장. 공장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아버지랑 차 타고 가가지고 뭐 집 견적 알려, 집 이렇게 제 방 그 견적 알려준 다음에 이, 이 상태로 주문해 주세요 하고 그냥 가져와서 아버지랑 제가 한여름에 삼 일 내내 붙이고 뭐 받고 뭐 한 겁니다. 천장도 마찬가지고요. 천장은 뭐 색깔이랑 모양만 다른 거지 요거랑 삐-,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모, 오, 모, 오, 모든 그냥 벽을 다 둘러놨습니다. 그냥. 어, 문도 마찬가지고. 근데 문은 솔직히 이걸 붙이는 것보다 이 문 틈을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문 틈이 사실 약간, 약간, 약간 하자예요. <laughs> 하자가 아니라 약간 그 욕심을 부리자면 조금 약간 부족해요. 그래도 이 상태에서도 방음이 그나마 나름대로 잘 되기 때문에 일단 놔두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이 바닥은 그런 게 또 아니에요. 바닥은 이게 코르크인데 진동을 흡수하는 그 차음 효과가 있다라고 내가 들었기 때문에 아버지 지인분한테 공짜로 받아왔습니다. 산 게 아니라 얻어온 거라 약간 문, 약간 색깔이 얼룩덜룩해요. 어, 이거 원톤으로 했으면 어땠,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있긴 한데 뭐 어쩌겠어요. 뭐 얻어온 거고 뭐 유니크해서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래서 저도 비버님처럼 이렇게 방을 꾸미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저도 모릅니다. 어, 저도 그냥 <laughs> 집, 이건 제품을, 제품 이름을 알려줄 수도 없고 그 공장 이름을 알려줄 수도 없고 그냥 공장 가가지고 사온 다음에 그냥 다 바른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설명해 줄 게 없네. 그래서 그냥 방음부스 사세요. 돈 모아서. 저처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는 그냥 에어컨 들어갈 자리도 없고 이래저래 덮고 해가지고 방음부스를 치우고 이걸, 이걸 이렇게 붙이고 공사를 한 거지, 솔직히 방음부스가 방음은 훨씬 잘 됩니다. 옆집에 들릴 정도는 아니니까 저는 그냥 이, 이 상태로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돼 있고 또, 또 내가 소개 안 한 게 있나? 없네요. 혹시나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지 않은 내용이 있다거나 언급을 했는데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비버였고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영상과 좀 더 멋있는 영상과 그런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 어, 그리고 내가 <laughs> 그리고 내가 깜빡하고 얘기, 얘기 안 한 게 있는데 그, 그 한 시청자분이 궁금하셨던 건데, 그래서 총 합이 얼마인지 한번 알고 싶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다 따져봤어요. 모니터 얼마고 이거 얼마고 이거 얼마고 했는데 총 가격은 이렇게. 음악을 안 하면은 조그만한 차는 살 수 있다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돈이 도대체 어디서 났으며 뭘 통해서 돈을 벌었는가? 난 아직 스물두 살인데. 제가 사실 그 어렸을 때부터